가수 크러쉬, 크러쉬의 새로운 음악이 드디어 베일을 벗는다. 크러쉬는 28일 오후 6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새 싱글 앨범 나빠, 나빠를 발매한다. 이번 앨범은 크러쉬가 약 9개월 만에 발표하는 신곡들이자 새 둥지를 튼 피네이션, P NATION에서의 본격 출발을 알리는 첫 결과물이다. 이번 앨범에는 앨범명과 동명의 타이틀곡 나빠, 나빠를 비롯해 Looking for Looking For까지 총 2곡이 수록되어 있다. 크러쉬가 작사하고 헤이븐 신유와 프로듀싱과 공동 작곡을 한 나빠, 나빠는 살아가면서 생기는 다양한 상황으로 인해 사랑하는 사람에게 드는 미안한 감정들을 표현한 곡이다. 크러쉬가 사랑하는 모든 이에게 바치는 노래로 평소에 즐겨 듣는 보사노바의 리듬을 접목시켜 리듬감 있게 편곡했다. Looking for Looking For는 90년대 R&B, R&B를 재해석한 곡으로 사랑을 위해 뭐든 다 해줄 수 있다는 한 사람과 진정한 사랑과 마음만 있으면 물질적인 것은 의미가 없다는 한 사람의 사랑 이야기를 그렸다. 특히 아시아계 미국인 여성 소울 싱어 조이스 라이스, 조이스 라이스와 특유의 레트로 음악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미국의 R&B 싱어이자 작곡가 데빈 모리슨, 데빈 모리슨 이 참여한 world class급 피처링으로 극강의 퀄리티를 완성했다. 이와 함께 지난 27일 크러쉬의 각종 SNS 채널을 통해 미국 LA에서 촬영한 나빠, 나빠 뮤직비디오 2차 티저가 공개돼 이목을 끌었다. 앞선 티저에서 혼자 놀기의 진수를 보여주던 크러쉬는 이번엔 식당에서 친구들과 즐겁게 수다를 떨다 혼자만 냅다 줄행랑을 치고 도망간 크러쉬를 쫓는 친구들의 모습을 뒤로 영상이 마무리, 계속해서 풀스토리에 대한 궁금증을 높였다.